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오늘 희생 신수를 통해 모험가님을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
지키겠어요.
그러니 신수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소슈. 바람과 안개 사이에 뒤섞여 있는 것이에요.
순수를 이
밀집의 위험 조심.
안개의 목숨, 그 숨을 짓눌러주마.
우리를 보호하지 못하는 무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당할 수 없어. 마을의 평, 내 손으로
이런, 괜찮으세요, 모험가님? 저 무기에 맞으면 산소가 오염되는 것 같아요.
추악한 요괴들이 어느새 요괴가 여기까지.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캐스터 소슈. 불안한 기운이 가득 차고 있어요.
여기에 사악한 기운이
이곳을 벗어나야 해요. 샤피에
이제야 그 추악한 본성을 드러내는 건가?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해주마. 요괴를 학살.
샤피에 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
제가 대체 무슨 짓을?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미세. 그대 강한 지키겠어요.
안녕, 반가운 손님들. 바쁘게 뛸 준비됐어?
샤피에 아주 오래된 기억 파편의 세계네요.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기다려. 안녕. 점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거 재밌다. 한번 더 할까 무슨? 이번엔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
그대밖에
공연을 즐기라고! 짜릿한 한방! 공연을 즐기라고! 공연을 즐기라고! 공연을 즐기라고!
하늘 끝 구름 너머에 다이앤의 숨겨진 힘이.
기다려.
저들의 죄를 사하소서.
파티를 시작하지. 저기야. 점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여봐. 이것 좀 봐.
이건 플래시가 웬일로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가 했더니 아주 용감한 모습이 되었군요. 무자비한 힘이군요. 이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미세. 그대 강한 지키겠어.
안개신의 기억과 함께 사라져.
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 소슈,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세요.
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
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 안식의 시간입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
제게 집중하셔야 합니다.
소시
이제 당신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소시
삶은 멀어지고 죽음이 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이루겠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플래티라니 정말 놀라워요.
안 계신 위에서.
이전보다 짙어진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 소시 그대 강력히 지키기 위해서 사납고 타들어가는 열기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소시 샤피에 소시 샤피에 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저 꿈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소시 샤피에 라우 얀즈 엑소비오 크레 데오스예트
무료나
소시. 소시. 너무 많은 열기를 받아냈어요. 어서 깨어나세요. 샤피에. 소시. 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샤피에. 소시. 샤피에. 소시. 샤피에. 소시. 조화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런 잔혹한 일을... 신수가 즐거워하는군요. 모험가님께 도움이 돼서 기쁜 모양이에요.